어사 또 생각에 저희가 필경 남원 춘향 편지 맡아가지고 한양 가는 놈이로구나. 저는 맵시를 보니 전에 책방에 데리고 있던 방자가 분명구나. 어사 또 안목을 가리고 방자를 부르시는디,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방자 돌아보며 바쁘게 가는 나를 왜 부르요? 예, 이리 오너라. 너 어디 사느냐? 아니, 바빠 죽겠는디 어디 사느냐? 한양 갔다 와서 말하겠어. 허, 이놈 그리 어디 사느냐? 한마디만 물어보자. 허, 참나 바쁘긴 하오만 그 어른께서 정 그러시니 네 대답을 이렇게 들어보시오. 나는 다 죽고 혼자 사는 데서 사요. 어사 또 들으시고, 너 이놈 남원 산단 말이로구나. 허, 그 당신 알기로는 바로 시발에 똥속이요. 어사 또 허 웃고, 허, 그놈 고얀 놈이로고. 예, 너 그럼 어딜 가느냐? 나 이왕 말이 나왔으니 내 다 말하겠소. 나 남원 옥중 송춘향 편지 맡아가지고 한양 삼청동 묵은댁에 찾아가오. 그놈 어거찌기는 제족 이상이로구나. 너 구관댁 간단 말이지. 아따, 그 당신 알기로는 참말로 칠팔로 귀뚜라미시. 어사 또 허 웃고, 에라 이놈 죽일 놈이로고. 예, 그 편지 좀 보면 어떠하겠느냐? 방자 어이없어. 뭐요? 아이고시오. 남의 남자의 편지도 함부로 보지 못할 텐디 남의 여자의 내서를 여신장로 데려오면서 보잔 말이요. 그러겠다. 그러나 이 그래하였으되 부공 총총 설부진하야 행인이 임발 우개봉이라 했으니 내 잠깐 보고 봉해주면 무슨 잘못이 되겠느냐. 하따, 그 양반 참 넉만 5푼어치도 못 입었는디 문자 하나는 바로 꼴불견이세. 어사 또 허 웃고, 내 이놈 죽일 놈이로고. 방자 허 웃고 편지를 내어주며, 아 참 글 좋은 것이요. 당신 글이 유식해서 좋은 것이니 얼른 보고 주시오. 어사 또 편지를 받아들더니, 너 이놈 저 안쪽에 가만히 앉았거라. 편지하였으되, 벼루강음이 우금삼재여 척서가 돈저하야 약수 삼천리에 정조가 끊어지고 북해만리 홍원이 없음에라. 천해를 바라보니 망하니 욕전이요 운산이 원격하니 심장이 고열이라. 이와에 두견 울고 호동의 밤비 올 적 적막히 올라완 여상사일념이 지왕철로라도 차는 난절이라. 무심한 호접몽은 천리 오락가라. 정불지역이요 피불자성이라. 우업장탄으로 화조 월석을 보내옵더니 신관사토 두의무에 수청들 나옵기에 저산모피 없다가 모진 악형을 당하여 미국의 장하치운이 대게 상겼으니 바라건대 서방님은 길이 만족록을 누리시다. 천추자생의 미진아를 후생에나 다시 만나 이별 없이 사사이다. 편지 끝에 아자 쓰고 아자 밑에 고자 쓰고 붙여놓으니 아이고 로구나. 무명지의 손가락을 아드드드게 뜨려 등산나간 기르기 격으로 열서를 뚝뚝 끊었구나. 아이고 춘향아, 네가 이거 웬일이냐. 나도 너와 이별으로 독서당 공부를 하여 망화장원되어 너 하나를 포량으로 보런 찰리 데려는디 네가 이 지경이 웬일이냐.